제가 여기서 뭐라는 건가 싶었죠. 수치스러운 기분이 들었어요. 그런데 그게 끝이 아니었습니다.
눈빛부터가 벌써.
미선 씨, 수고했어요.
오, 오, 터치까지?
이사님 뭐 하시는...
커피 식겠습니다. 따뜻할 때 드시죠, 이사님.
아니, 누가 보면 내가 성희롱이라도 한 줄 알겠어? 어?
<laughs> 그러게요. 김 대리가 놀라서 그렇습니다. 이해해 주시죠.
참나, 원, 에휴.
저 부장님, 제가 관련된 프로젝트도 아니고 또 너무 불편하고 불쾌해서 앞으로는 하이사님이 주관하시는 미팅에는 참석하지 않았으면 하는데요.
하이사님이 김 대리가 이쁘고 친근하니까 농담 삼아 하신 걸 가지고 기분이 나쁘다고 거기서 그렇게 티를 내면 어떻게 합니까?
죄송합니다.
김 대리가 알아두면 도움이 되니까 부른 거지. 자기 일 아니라고 참석 안 하려고 하고. 그래서 젊은 친구들은 참.
그날은 그렇게 마무리되는 듯 했습니다. 기분이 나빴지만 분위기상 항의하기도 어렵고 그래, 이번만 참으면 되겠지 싶었어요. 그런데
김 대리, 오늘 저녁 시간 비워놔요. 코리아 상사 하이사님 미팅 또 잡혔음. 이번엔 잘 좀 합시다.
오 부장님은 해당 업체 미팅이 있는 날이면 그렇게 저를 끌고 다녔습니다.